네? 그래, 팀부터 먹어.
들었어.
아, 내가 뒤에 겐지? 뒤에 겐지?
나이스.
어딨냐?
이 새끼 아예 뺐어.
뺐네 그냥. 괜찮아.
나이스.
나이스.
투인스턴 오겠지.
얘네
아, 궁 못 뺐냐?
투인스턴.
혹시 랠리 있었어?
방어가 하나 말았어 나 뒤에.
얘네 랠리 있었어요 혹시?
랠리 안 쓴 거 같은데?
여기 있다 겐지 여기 있다.
랠리 못 봤는데?
오케이, 도와줘 도와줘.
이 새끼 제어 못 지었다.
개피야. 아, 맞아.
이야 나이스.
컷.
근데 투인스턴에 나노 겐지 다 오겠는데? 저거.
앞으로 땡길까요? 아니면?
띄워줄 수 있어, 띄워줄 수 있어.
오, 레킹볼.
선브라님 해킹되면 말해.
야 민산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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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민산필.
아, 이거 교환선 보자. 나이스. 여기 할만한데 이러.
화물 내가 밀게.
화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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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화물.
나이스요.
왼쪽 2층 아나랑 다 있다 이거.
에코 오른쪽 궁 있다.
기다려봐. 에코 공 빼줄게, 에코 공 빼줄게.
잡아봐, 잡아봐. 어, 나이스.
아, 오케이, 나이스.
에코카, 에코카?
야, 뭐 하나 재웠다.
못.
아마도.
왼쪽
야 겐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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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겐지. 천천히 천천히.
보여주나? 야, 학사님 겐지궁 채울 수 있어?
뒤에 뭐 있지 않았나?
겐지궁?
야 화밀어 화밀어 화밀어.
다음 기회.
겐지궁 채워볼래?
밀고 있어, 밀고 있어.
맞출게 이거.
겐지 궁 있다 겐지 궁 있어 얘네.
내가 빼볼게, 랠리.
야, 미안하다.
야, 볼일벤,
파이팅.
야 일반
볼일벤, 볼일벤. 오, 나이스인데?
용검 있어 나 용검 줄래 이거.
어, 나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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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와. 나이스. 야, 얘네 브리 바꿨어, 브리 바꿨어. 조심해봐. 야, 짜뿌리, 짜뿌리, 짜뿌리. 짜뿌리, 이거 잡아야 돼, 짜뿌리.
화물, 컷, 컷.
나이스, 짜뿌리 컷. 찐뿌리, 찐뿌리.
야 프리컷.
천천히, 오른쪽에 괜찮아.
찐뿌리 찐뿌리. 야 기다려.
야, 아나 2층인데?
천천히.
아나 2층 한대?
오케이.
오 존나 많아.
했어, 했어. 아나랑 2층 좀 밀러 가는 중.
장전, 나 2층 갈게.
오케이, 천천히. 2층부터 밀자, 천천히.
아이고.
아, 헬벤, 이거 너 호빵 가려있어.
이거 에코 개피.
나도 2층 같이 밀자.
나도 2층 들어갈게.
아 비인선.
자,
자, 채울게. 건들지마, 제발 건들지마. 잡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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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아.
잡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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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아.
나 저 떨어졌어요. 저 떨어졌어요.
윈사는 컷.
야, 볼 던졌는데 뒤에?
겐지 형, 나 뽕 채워볼래?
어, 뽕 쳐볼게.
왼쪽 2층 디바님.
왼쪽 2층 겐지.
가자. 왼쪽 2층 밀자.
2층 갈래 이거?
야, 뽕 내려오면 줄게, 내려오면 줄게.
프리필 프리필 프리필.
레킹 제발 레킹.
어, 개잘 들어가는데? 거점 밟자, 이거 거점. 나이스.
그거 옴닉인데?
프리필.
옴닉이 옴닉. <laughs> 디바 형 마이크 이상해.
나이스.
그래, 그래.
야, 볼, 아, 못 지웠다.
비트박스 하는데?
아, 이걸 못 지우네. 얘네 공 체크 좀 해줄. 뽕겐지 있지?
야, 우리 템포 잡아야 돼, 이거.
홍대지 뽕
EMP로 먼저 가자, 이거.
나 인평.
있어.
아유, 나도 뺄 준비할게. 약간 뺄 준비할게.
누나 마이크 바뀌.
나이스.
야.
야, 우리 MP 뽑혔는데?
뭔데 이거?
이거 더 깨자. 오, 뭐야.
나노 겐지 나노 겐지.
저, 오케이, 오케이. 아, 빼봐, 좀만 빼볼. 아우, 내가 썰렸네.
뭐야 얘네. 아 윈스.
얘네, 에코윈스 랠리 있어, 에코윈스 랠리.
나 했어.
선수도 마이크가 존나 이상한데.
마이크 이상한데? 다이소 마이크, 다이소 마이크인데, 다이소 마이크? 나 뽕 안 차, 아직.
이거 랠리로 가자 랠리.
우리 나도 금방 쳤 나도 치웠어.
이거 맞아볼래? 탱커 맞아봐. 땅 밀면서. 야, 뒤에, 뒤에 볼, 뒤에 볼. 해킹, 해킹, 해킹! 볼 1벤, 볼 1벤! 아니다, 아니다. 원숭이 1벤, 원숭이 1벤.
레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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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레킹
이스 개피?
땅 다 밀었는데, 이거? 야, 브리지 왔다!
겐지랑 약간 채웠다.
야 프리 아 쏘리.
불, 야, 브레이크!
야, 볼해킹, 볼해킹, 볼필, 볼필!
레킹.
야, 겐지 오른쪽, 겐지 오른쪽!
오른쪽 위에 거 꺼져.
얘 짚어먹고 이거 나노 겐지 있는데 우리
야, 나 뽕 곧 돌아, 뽕 곧 돌아. 기다, 기다, 아직, 아직, 아직. 야, 뽕 도는데, 줄까?
하나 저 끝에. 기다려 할 준비. 갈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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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갈래.
윈스 해킹.
뛰었어, 뛰었어.
에코 봐줄게. 야, 에코 머리 위에 있어.
오케이.
대동 해줄게. 그린 앞으로, 앞으로 재울게, 재울게.
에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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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코.
안 켰어, 안 켰어, 다들?
아 끼었다 미안해.
거점 밟으면서.
에코 필 에코 필.
천천히.
에코 먼저, 에코 먼저! 다음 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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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볼! 태동 해줄게, 태동 해줄게.
브레이킹. 이 아니고, 방문.
야, 나이스, 살벤.
나이스.
오, 나이스.
아 매우 나이스.
좋았다.
나 기분 나쁘게 힐 밴 던지고 올게.
왜 방심하지 말고.
야, 윈디, 뭐 하나 재워놨다.
어, 뭔가 나는.
맞다.
입구에 뭐 재워놨어. 오!
야, 내가
오!
와,
오!
왜 1벤이야?
필.
그러니까
오, 숨쉬어, 숨쉬어, 숨쉬어.
야, 나 힐 받을 거야. 천천히.
에코궁 야무지게 먹었. 오야 나도
예.
오, 잠깐만. 힐 원숭이가 받는다.
야, 에코 진짜 빠르겠어. 진짜 빠르게.
내가 에코궁 50이야.
겐지필.
50 더 될 수도 있어, 나.
야, 겐지 던졌는데? 겐지
와.
오 잠깐만.
1벤, 겐지 1벤.
겐지필 겐지필 겐지필.
아, 못 맞았다.
아 통장 못 맞췄다 그걸.
빼봐, 빼봐.
야, 빼볼래? 나 힐한대, 세성아.
아 에코 2가 하긴 하다.
야, 지하갱.
내려와 내려와 내려와.
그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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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날, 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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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절. 안 죽어, 안 죽어.
야, 근데 나 뽕 빨라.
오케이, 오케이.
기다려.
야, 에코 못 보나? 왼쪽에 그거 없는데?
오, 오,
에코 없는데?
야, 기다려봐.
에, 잡았어, 잡았어.
야, 줄 수 있어, 다음 점프 때.
아, 실화야? 공 찼어?
줄까?
야, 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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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줘, 지금.
어, 미안해요. 아, 진짜.
아, 아, 궁이.
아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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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나. 아나컷.
와우, 핵사.
야, 뒤에 겐지, 뒤에 겐지.
디바 보는 중, 디바 보는 중. 디바부터 볼게, 나는.
헐.
아, 지짐이, 아, 씨발, 뭐야, 이거.
오. 야, 이렇게 안 보고
야,
에코짤, 에코짤, 할만해.
이렇게.
계속 나간다. 윈선 딜해놨어, 윈선 반피야, 윈선.
혜성아, 니가 다 잡으면 할만해. 세 명만.
야, 살기만 하면 될 것 같은데?
화물 안 민다, 화물 안 민다.
아, 저거 에코.
어, 나이스. 야,
겐지 잡았고.
나이스.
이게 매그인가?
에코
나이스, 왼쪽만.
이게 매그인가?
언제 삭제해요, 저거?
나봐, 나봐. 해줄게.
1조, 1조. 어.
나 야, 거점 비벼, 거점.
어, 가능, 가능. 야, 비벼, 비벼.
야, 윈스 점프 쳤어.
야!
아이고, 까비.
야, 두레끼리 밀렸어. 아, 너무 아쉬워.
야, 아비.
야, 디바 빼봐, 디바이킹, 디바이킹.
앞에 세야 돼.
야, 티어필, 티어필.
천천히, 겐지 손으로.
앞에 세야 돼, 앞에 세야 돼. 정리해도 돼.
야, 헬멧 넣어볼게.
각이 나온다.
송하나?
야, 풀단 뺐다, 풀단 뺐다, 얘네.
저 뒤에 한 번만, 뒤에 한 번만.
우리 윈선 해.
기다려, 기다려.
장전.
죽고 안 죽고.
야, 우리 피관리 하자.
오, 야, 겐지, 질뻥 없는 거야, 이거.
겐지방매.
치고 해도 될 듯? 우리 필요 없겠다.
뒤에 윈선, 윈선, 윈선.
오.
야, 나노 인스, 나노 인스.
렐리스에 붙을래?
우리 죽었어, 우리 죽었어.
힐라인 가자.
혜성아, 잘 가라잉.
됐다, 됐다.
숨어, 숨어, 숨어. 다 숨어.
도망가, 도망가.
오, 저 에코.
MP 겐지 있긴 한데, 우리.
MP 겐지 있어? 오케이, 오케이. 원숭이 궁도 있어.
EMP 겐지로 가야 되나, 이거?
에코공 뺐고, 나노 겐지.
아, EMP 너프만 하면 안 되나, 이거?
그래도 돼.
어, 그래도 돼.
내 나노 겐지 와서.
EMP가 안 나오면 랠리로 먼저 압박하자.
가봐, 가봐, 가봐.
앞에 윈선 공 있다, 이거.
하자, 이거.
아, 나 사, 나 사, 나 사, 나 사.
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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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나, 이거 나와, 이거 나와, 이거.
아, 씨발.
인스 너무 맞았다.
아, 뭐야.
아, 원숭이 진짜 눈치 없게 까부네, 이거.
살고 싶어! 나오죠, 친구들!
원숭이 잡아봐. 비벼, 비벼.
야, 못 비볐다. 큰일 났다, 이거.
살고,
나 빼고 다 죽어봐.
에코 지었어. 에, 원숭이 지었어.
아, 불가능, 불가능.
살아야 돼, 살아야 돼.
내가 깔끔하게 나가겠지.
나노 겐지 아직도 안 왔는데?
나노 겐지 서로 교환 봐야 될 것 같은데?
어, 우리 먼저 가도 될 듯, 이거?
응, 교환 봐야 될 듯.
나 줄 수 있어.
네, 앞으로 간다, 앞으로 간다, 앞으로 간다.
나가네? 뛰어줄게, 뛰었어, 형.
가자, 가자, 가자.
안 온다, 얘네.
나이스.
먼저 안 온다.
아니, 나 궁 빼려고 온다.
어?
공 안 썼어.
에코 미친놈 잡아라, 저거.
에코, 에코, 에코 필.
아,
야, 디바 벌써 끊긴
아, 에코.
디바 재워놨어, 디바 재워놨어.
했는데.
이발을 바꿨다, 얘네.
야, 자폭 온다, 자폭. 트레이는 힐 줄게.
겐지 컷.
나이스. 야, 에코!
피해야 돼.
짜빠, 짜빠.
야, 원숭이, 원숭이, 원숭이.
야, 윈스 못 보나?
티아필, 티아필, 찐빠, 찐빠필.
윈스, 윈스? 윈스 개피, 컷.
야, 찐디바, 찐디바.
진지가 피해, 진지가 피해, 이거, 뭐야?
찐빠필, 찐빠필.
뭐,
찐바 보는 중, 찐바.
찐바, 찐바, 찐바.
조용히 이거.
아, 떴다, 바이.
너, 그거야.
괜찮아, 괜찮아. 찐바 보는 중, 찐바.
찐빠, 찐빠.
아, 까비, 까비.
아비.
어, 찐빠 좀.
찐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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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찐바. 아, 예, 찐바 잡아봐, 이거 잡아봐.
우리 맥크리 급발진.
야, 씨발, 미안해, 미안해.
야, 맥크리, 미친, 미친.
우리 맥크리 급발진. 예, 뭐야, 앞구르기.
아.
아, 앞비전이야, 앞비전.
아, 괜찮아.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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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야, 시간 끌어줄게, 시간 끌어줄게.
막을만해, 막을만해.
이거 괜찮아. 얘네 울공 없어. 야, 힐러 밀어줄 테니까 먹어봐.
천천히, 천천히.
힐러 먹어.
나노 인사, 나노 인사.
아니,
힐러 밀어줄게, 먹어. 힐러 좀 밀어줄게, 먹어.
아니야, 아니야, 나 랠리야.
야, 근데 나 피가.
이거 빼야 될 것 같은데.
야, 너무
디바 못 보나, 디바?
티아필, 티아필, 티아필.
디바펑.
아, 이거 피를 밑으로 한다, 이거.
야, 동원 잘랐는데? 할만해.
야, 나 도와줘.
나 터치돼, 나 터치돼, 나 터치돼, 나 터치돼, 천천히 해봐.
돌이랑 뽀뽀 중.
충분해.
브리 형 나와볼래?
나도 해, 나도 해.
야, 궁 있다.
우리 공.
아, 왜 이렇게 아파?
브리 해볼게.
야, 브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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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브리.
어, 브리 봐줄게, 형, 나도. 브리 봐줘, 브리 봐주다.
원숭이 지었어, 건들지 마.
우리
제발.
브리 필.
깨우지 마, 깨우지 마.
나 봉대, 봉대.
야, 겐지 방멸, 겐지 방멸,
다 얘.
겐지필, 겐지필.
겐지 개피. 야, 나도 겐지인데?
나 궁 있어, 나 궁 있어, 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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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줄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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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줄게.
보여줘.
하면서. 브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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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브리.
너 1벤이다?
아, 저 씨.
대박이다.
살려줄 사람 여기 하나 있는데.
야, 장전, 장전.
뒤에 겐지 있어. 뒤에 겐지 못 보나? 겐지 개피 커.
나이스. 얘네 뽕겐지 뺀 건가?
아, 저 씨발 에코 머리 뜯어버리고 싶네.
뽕겐지 뺐어. 뽕겐지 윈스 너프.
뽕겐지 윈스 너프.
랠리도 썼어. 랠리도 싸우다.
아, 보고 또 내가 이거 밀어줄 테니까 힐러 받아 먹어봐. 이거 탱싸움 위주로 하자.
헬벤 노려볼게, 지금. 헬벤 다 들어갔어.
탱싸움 해봐, 탱싸움 해봐, 그냥.
한번 들어갔다. 나 힐 위에.
네?
잠깐만, 나 힐 안 나와, 지금.
이거 디바님이 나 케어 좀 빡세게 봐줘. 얘네
에코필, 에코필, 에코필,
바로
에코가 나 원통 같아.
에코필.
앞에 나이스.
오케이, 확인. 그냥 빡세게 해드림.
나노 이상 디어필
야, 디바필, 디바필.
디어필, 디어필,
디어필 디어필.
어, 미안.
디어필, 디어필, 디어필.
오.
디바부터.
백님 머리 위에.
현재 디바 아직피 디바 아직피.
이거, 야, 나 너무 필. 나 죽어.
랠리 켜놓을게.
야, 이제 우리 공천, 우리 공천. 기다려.
석양.
라인은 겐지 앞에 겐지 봐봐 이거.
디바 꺼내놓을게.
디바필.
디바 개피.
디바 필.
나 뽕대, 뽕대.
존나 죽어.
야, 여기 다 있어요 씨발.
기다려. 안 스킬 빠지면 줄래? 나 지금 줘도 돼, 형.
해놨어, 해놨어.
지금 줘라, 지금.
윈서커 윈서커.
나이스.
원스커, 원스커.
야, 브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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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봐 브리 브리.
브리보다, 님들, 브리보다, 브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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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브리.
해당 안아 봐줄게, 같이. 아나 힐 밴 넣어볼게.
안 잡았어?
오케이, 오케이, 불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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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불자,
아나컷.
나라고.
디바
고, 불,
디바
뒤에 있는데.
불,
여기까지.
부스 없는
여기까지 정리할게, 나.
야, 위에 겐지 겐지 위에 겐지 위에.
불, 불, 불.
여기까지 커. 겐지까지? 아니.
거. 야, 야.
겐지 빼 겐지 빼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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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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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잡았어. 뺄게, 형, 뺄게.
디바 있던 거 어땠어요?
이건 아닌 것 같아.
내가 맞출게.
근데 나 지금 하나야.
가버렸어.
나 송 하나야, 미안해. 나 송 하나야, 미안해.
얘네 궁 쓴 거.
이거,
야, 성원
얘네 뽕 돌아 이러면?
야, 이거 우리, 네. 야, 우리 원숭이 엉덩이 좀 맞아봐.
뽕, 랠리, 뽕 랠리.
야, 우리 원숭이 엉덩이 맞아서 뽕 나와줘야 될 것 같은데, 이거?
뽕이랑 랠리. 뽕이랑 랠리 썼어. 너프 있어요, 얘.
진행할게요.
따라봐.
나 송 하나야, 나 송
나
우리 로봇 채워야
하나야.
뽕 이거
돼 친구들. 싸우면 안 돼.
나 지금 해줘.
우리 송하나 1 한번 주고.
이번 턴 뽕 안 돌아, 안 돌아.
야, 이거 억텐 잡아야 될 것 같은데?
송하나 1 한번 주고.
기다려봐. 탱커 누가
어, 야, 달벤, 달벤, 지금.
우리 송하나라 이거 올 수도 있어.
너프 랠리 있겠다, 너프 랠리.
재워볼게. 시간 벌어볼게.
야,
윈스궁이랑 에코궁.
이 나노 채운다.
이거 내가
야, 이 새끼 나노 채운다.
나 메카 80, 메카 80.
때리지 마.
기다려봐, 기다려봐.
궁 있으면 때리지 마. 궁 있으면 때리지 마.
나노 있겠다, 얘네.
엘벤 노려볼게, 엘벤 노려볼게.
난 쏴야 돼. 나 때려야 돼.
확.
알벤 안 됐다.
나 쳤어, 나 쳤어, 나 쳤어.
나 먼저 못 거니까 이거 케어 해줄게. 내 궁 쓰고 그냥. 내가 해줄게.
야!
나이스.
야! 나이스. 레전드 레전드. 야, 윈서.
야, 민스 개피야.
야, 디바 디바.
야, 찐승이 짭중이 짭중이 씨발.
야, 티아필 티아필 티아필.
짭중이.
야, 티아필 티아필 티아필.
뒤앞이
아,
아니야, 누가 던졌다, 이거 누가 던졌다.
짭승 엘벤, 짭승 엘벤.
야, 짝퉁이 짝퉁이.
야.
야, 원숭이 지었어. 아니다.
생각하는 중?
풀게해줘, 풀게해줘, 풀게해줘.
이건 아닌 것 같아. 이건 아닌 것 같아.
나 메타 없어, 메타 없어.
나이스인데? 야, 이거 뽕겐지 교환 보면 돼, 이번에.
빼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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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자.
나 랠리 차.
나노 겐지 가면 될 듯 이거 형.
아, 에코
맞아줘. 앞에도 맞아줘.
에코 나 상대.
쩌려고 하면 안 되겠다.
맞아줘, 맞아줘, 좀만.
쟤 너프 있어, 너프.
나 돼, 이거?
더 맞아줄게, 나 더 맞아줄게.
너 갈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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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갈래.
콜 대 콜하면 줄게, 콜하면 줄게.
가보자, 아, 아, 미안해.
어, 나 죽었다.
좋았다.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둘컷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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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둘컷.
나이스, 교환했다.
난 안 빼요, 난 안 빼요.
여러분,
어?
겐지필 겐지필 컷.
딜라이트,
보여준다.
서일.
야, 뒤가 부스 끊었어, 뒤가 부스 끊어놨어.
나이스.
미쳤다.
얘네, 뽕겐지 뺐어, 뽕겐지.
냥냥.
송환 안 잡을게, 송환 안 잡을게.
야, 박미래봐, 박미래봐, 채우게.
앙 맛있.
방벽.
아, 나이스!
얘네 쓴 거, 얘네 쓴 거 보냈어.
나이스.
끼워줘봐, 끼워줘봐. 얘네 나노 겐지, 나노 겐지.
티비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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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티비긴.
이거 갈 때 내가 방밀 한번 더 할게.
내가 잡을게 내가 잡을게. 아, 씨발 뭐야 내 킬이 아니네.
야, 공체크 얘네 쓴 거 나노 겐지.
나노 겐지 썼어, 나노 겐지. 맥클이 나왔고.
맥클리야 얘 맥클리야. 아, 이걸 빼네.
에, 탱커 다 돌 때.
야, 위풍 날려놨어, 위풍 날려놨어.
탱커궁 다 있어, 탱커궁. 탱커궁이랑 랠리, 탱커궁이랑 랠리 돌아, 탱커궁 랠리.
탱커 다 돌 때죠.
탱커 랠리 확인. 야, 이거 나 따로 맥크리 물어줄 테니까 맥크리 밀어주는 거
나 2층에 나 2층에.
1 한번.
포커싱 해봐 이거.
야,
맥크리 밀어줄게 이거.
오케이, 오케이. 제가 맥크리
에코
오른쪽에 에코 돈다.
먼저 물겠습니다.
2층.
야, 원, 디발벤.
에코 정면 맥클리 정면 나한테 어그로 끌.
맥크리 먼저 물겠습니다.
약간 교환 싸움으로 볼게. 나 교환 싸움 먼저 안 뛰고 교환 싸움 볼게.
나 방어팩 좀 채워야 돼.
뭐 하나 재워놨다.
야,
윈스 윈스 한다.
아니, 개웃겨.
또, 다.
나.
야, 먼저 안 물어놔, 이거. 천천히.
야, 달벤, 달벤.
제발, 제발!
다이벤, 다이벤, 다이벤.
확실해?
어, 확실해, 확실해.
아, 딜라인 나고.
민상공.
이게 수면이 끈끈하게 안
야야야,
아, 윈선 차, 나 윈선
먹어지네, 씨발.
아, 그래?
윈선 필, 윈선 필.
야, 윈스 개피 피 관리 안 된다.
이거 겐지궁 차나? 겐지궁 차나?
아.
어, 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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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
찼어, 찼어. 기다려봐. 이거 끝나고 줄게.
어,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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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오케이.
나 살 수 있어.
보여줘, 보여줘. 나이스. 와, 이거지.
네.
나이스.
나이스.
끈끈하다.